안녕하세요. 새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 회중의 모든 백성들이 목소리를 높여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했습니다. 온 회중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집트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왜 여호와께서 우리를 이 땅으로 데려와서 칼에 쓰러지게 하시는 겁니까? 우리 아내와 자식들은 사로잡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이집트로 돌아가는 편이 낫지 않겠습니까? 그러고는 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우리끼리 지도자들을 뽑아 이집트로 돌아가자. 그러자 모세와 아론이 거기 모인 이스라엘 온 회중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그 땅을 살펴보고 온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 옷을 찢으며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온 그 땅은 아주 좋은 곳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면 우리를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끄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제발 여호와께 반역하지 마십시오. 그 땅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 밥입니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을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온 회중은 그들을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 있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불신은 우리의 영적인 시각에 착시 효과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나아갈 일에 의심과 두려움을 갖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며 불평하게 만듭니다. 광야로 나온 백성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다녀온 열두 명의 정탐꾼 중 약속을 믿고 기대감에 부풀어 보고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은 듣지 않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부정적인 보고를 한 여러 정탐꾼의 말에 동요돼 다시 이집트로 데려다 줄 새 지도자를 뽑고자 합니다. 거기에 더해 설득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고까지 하는 모습에서 불신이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과 행동을 극단적으로 만드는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찬양할 일에 불평하고 담대할 일에 두려움을 갖게 만드는 유혹이 있습니다. 그러나 약속을 믿는 자녀는 폭풍 같은 현실 속에서도 절망보다 소망을, 의심의 말보다 약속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믿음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두운 침묵 속에서도 난 믿네. 능하신 내 주님 일하고 계심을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약속하신 대로 행하고 계시네. 하지만 그리 아니하셔도 믿네. 선하신 내 주님 나 사랑하심을 나 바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기쁘신 뜻대로 예비해 두셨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님의 크신 손 붙들리 나 드릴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마침내 주 얼굴 볼 때에 그 품에 가득 나 안기리 나 드릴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어두운 침묵 속에서도 난 믿네. 능하신 내 주님 일하고 계심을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약속하신 대로 행하고 계시네. 하지만 그리 아니하셔도 믿네. 선하신 내 주님 나 사랑하심을 나 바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깊으신 뜻대로 예비해 두셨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님의 크신 손 붙들리 나 드릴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마침내 주 얼굴 볼 때에 그 품에 가득 나 안기리 나 드릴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님의 크신 손 붙들리 나 드릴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마침내 주 얼굴 볼 때에 그 품에 가득 나 안기리 나 드릴 고백은 주 사랑합니다. 주 사랑합니다.